안녕하세요. 아, 상추는 아, 사철 먹어야 돼요. <laughs> 일 년 열두 달 먹습니다. 이거는 상추는 아, 장마 지기 전에 아, 유월 말 정도에 뿌린 거예요. 어, 오늘이 아, 칠월 십육 일, 칠 일인지 뭐 이렇게 됐는데요. 아, 제가 이거를 어, 장마 지기 전에 뿌려 놓은 겁니다. 아, 그래서 장마 지면서 상추가 이제 이만큼 이제 싹이 터가지고 자라네요. 아, 근데 요거를 아, 이제 캐서 아, 이제 모종을 해야 돼요. 모종을 하면 이거 언제까지 먹냐면은 추석 때까지 먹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말복 지나고 나서 또 이제 씨앗을 한번 더 뿌리죠. 어, 그러면 이제 추워질 때까지 먹는 거죠. 어, 얼 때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이거 아, 이제 추석 때까지 먹기 위해서 아, 이제 모종을 이제 한번 할 건데요. 이게 뭐 간단합니다. 아, 캐서 심기만 하면 됩니다. 뭐 특별하게 관리하는 게 없어요, 상추는. 제가 그러면 아, 모종을 아, 해서 너무 얘 뻑 차 가지고요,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캐서 옮겨 심으면 돼요. 아, 이렇게 해줘 가지고 그런데 많이 나 있는 거 떠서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 삽니다. 상추는 심어주면. 아, 이렇게 상추를 솎아는 데고요. 이런 데는 흙으로 그 자리를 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아, 옆에 있는 흙을 떠서요. 상추를 솎아낸 자리는 아, 이렇게 메꿔줘야 돼요. 그러면 아, 아주 잘 큽니다.
아, 상추 이만큼 아, 솎았습니다. 여기도 아, 이만큼 솎았고요. 아, 이 솎은 자리는 이제 아, 좀 넓은 자리는 하나씩 채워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요쪽에다가 아, 한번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아, 상추는 워낙 잘 사니까요. 아, 이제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요, 추석 때까지, 추석 때까지 이제 상추 걱정은 이제 안 해도 됩니다. 이제 장마는 끝났고요. 어, 당분간 뭐 다음 주까지 비가 안 온다 그러니까, 아, 제가 여기다가 아, 물 한번 주겠습니다. 그래야지 살지, 그렇지 않으면 다 말라 죽습니다. 하도 더워가지고 요즘이요. 아, 이제 물만 한번 흠뻑 주면요, 아, 팔십 퍼센트 이상 삽니다. 추석 때까지 상추 걱정은 아, 이제 안 합니다. 아, 제가 이제 물 한번 흠뻑 주겠습니다. 뿌리가, 아, 자, 흙에 다 저, 촉촉하게 묻힐 때까지, 어, 물을 많이 주면요, 흙물이 들어가 가지고 그 사이에 다 메꿔줍니다. 다 뿌리 있는데 메꿔줄 때까지 물을 흠뻑 줘야 돼요.
아, 이 상추는 먼저 얼마 전에 이렇게 여기 있는 거 솎아서 아, 이쪽에다가 이렇게 모종을 낸 거예요. 그래도 많이 자랐습니다. 아, 굉장히 잘 자라고 있고요. 아, 이쪽에는 조금 뜯어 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요거는 이제 추석 때까지, 추석 전까지 아, 먹을 상추입니다. 아, 이렇게 모종 냈으니까 이거 자라면요 또 엄청나게 에, 많습니다, 양이. 아, 제가 여기서 상추 아, 조금 뜯어 가지고 아, 오늘 처음으로 한번 뜯어서 아, 맛있는 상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굉장히 연하고 맛있어요, 지금이. 이걸 또 뜯어줘야지, 예, 상추는 잘 자랍니다. 아, 상추, 아, 추석 때까지 먹을 상추, 아, 지금부터 뜯기 시작합니다. 오늘이 칠월 아, 이십팔 일인가 이렇게 됐는데요. 아, 지금부터 뜯어가지고 아, 이제 계속 추석 때까지, 아, 추석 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말복 지난 다음에 씨앗 한번 더 뿌리면은 아, 이제 연말까지, 연말까지 먹는 게 아니고 어, 얼음 얼 때까지 아, 먹을 수 있습니다. 상추 일 년 내내 먹는 거, 아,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